됐네요. 이렇게.
한 3mm?
네, 그 정도 크기. 오케이. 하고 그 위에도. 오케이. 됐고, 스톱. 그래서 움직이면 안 되죠. 옆에 장 대야지. 그리고 번호 써놓으세요. 번호. 가스 모서리에다가. 오케이. 1번. 옆에 거, 밑에 것도 잘라야 되니까. 1번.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위에 거 보고. 오케이. 2번. 오케이. 그 다음에 저거 거기서 움직이면 안 돼. 저기 거, 옆에 거 두 개 또 잘라야죠. 그리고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보고 잘 하세요. 레이저 건들면 안 되니까. 너무 끝까지 가지 마시고. 자, 5mm 정도. 오케이. 그 정도 됐고. 오케이. 1번. 오케이. 자, 2번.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네?
1번 걸 갖다 대야지. 그렇지. 항상 그걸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그럼 2번 숫자 적고. 오케이. 자, 2번.
2번이면?
그러면 그게 아니죠. 더 돌아야지.
응?
이게 여기 있잖아요.
응.
얘가 지금, 자, 이게 맞잖아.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얘를 어떻게? 얘가 지금 이렇게 된 거였잖아.
응.
그럼 얘는 이래 가야지. 이 끈끈 데서 반대편으로 가야지.
여기에서,
그치. 그래 가야죠. 5mm. 바닥 타일은 좀 매지가 넓어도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갖다 대시고 1번 갖다 대가지고 올려놓고 마킹 해야죠.
또 잘라야 되는구나.
응. 갖다 대고. 아니지.
이렇게 하니까,
그냥 갖다 올리라고요. 그 위치에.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 전에 끈끈 데다가 막 끄면 되잖아요. 바로.
그쵸? 얘가 지금 되잖아. 안 되잖아. 옆으로 조금 더 앞으로 더 당기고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보이죠? 오케이. 거기 걸리죠? 그쵸? 그러면 2번 됐고 1번 거기 놔두고, 그러면 2번은 배관을 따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그쵸, 그쵸. 배관을 따야지.
이렇게.
그걸 왜 그렇게 해요? 이래 들어가야지. 여기서는. 하고 이래 들어가야지. 요 밑에 그 전에 했던 자리 보이잖아요.
응,
이슬아 따라가면 되잖아. 그런 다음에 얘는 이래 가면 되죠.
응,
끝났죠?
응,
그러면 얘는 얘 2번하고 1번하고는 이제 필요 없잖아. 왜? 2번이 이슬아에 걸리잖아요.
네.
1번 데리고 와가지고 1번 여기 대고 1번 여기 갖다 대야죠. 그럼 여기 됐죠. 그러면 여기서 딱 하고, 그러면 T자나 이런 거 갖고 그리면 되겠죠. 자, 한번, 자, 탈 갖고 한번 그렸었죠, 내가. 한번 T자 갖고 오세요. T자 갖고. 그쵸. 이 펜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공님을 모시고 살고 아니, 조공은 아니고 수강생님을 모시고 사는 컨셉으로 갑시다. <laughs> 아시죠? 동영상하고 <laughs> 밖에하고 다른 거 이러면서. 오케이. 끝까지 오케이. 자, 저 끝에 그 라인에 있는 거 쭉 가야지.
자르면 되고,
아니죠. 여기잖아. 이 라인이잖아. 그 라인. 너무 쭉 가지 말고요. 끝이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잖아. 그건 숫자잖아요. 그쯤에서 스타트를 해야죠. 오케이. 쭉 스톱. 오케이. 요 라인까지잖아.
음,
그럼 얘를 이렇게 가야지. 커팅하는 대로. 이렇게, 예, 기공 만드는 게 힘듭니다. 이씨 10시가 넘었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오전 10시 넘었죠? <laughs> 오늘 하루가 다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쵸.
됐죠. 모서리 나왔죠? 그럼 X자를 해주세요. 자를 거는. 그치. 안 헷갈리도록. 그런 다음에 어떻게? 이거는 기니까 자, T자는 놔두시고 탈 갖고 이제 갖다 대시면 되죠. 모서리만 찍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조금 더 끝으로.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그렇죠. 그렇죠. 저기
여기서 잘라야 돼, 다?
여기도 해야지.
어,
모서리는 다 해야죠. 거기서 만나서 이제 물이 내려오는 데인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그러면 여기도 1, 아, 여기 2, 여기 1. 그래 되는 거죠. 이제 글라인더 질만 하시면 되죠. 하, 힘들었다. 제일 큰 고비 넘어갔네. 이거 유튜브 보면서 사장님 다시 또 되뇌기세요. 아시겠죠? 자, 이 라인을 먼저 자르고 그라인더로 요를 자른 다음에 얘가 반 갈라지면은 커팅기 갖고 얘들은 물이 내려간 데는 여기 있잖아요. 사선으로 했는데 여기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거거든요. 커팅기로 하면 물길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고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라인더로 제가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라인더를 해야지 매집밥이 나오면서 이제 물이 글로 흘러나온다고요. 그런 다음에 얘들은 매집밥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냥 커팅기를 밀어버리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특히 얘 얇죠?
예.
이 끝에서부터 나와요. 근데 살짝 굵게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빨이 얘는 나갈 가능성이 높아.
음,
얘는 여기까지 나오고 나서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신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끝이 약하기 때문에 얘가 진동이 있단 말이에요. 그라인더 자체가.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가다가 끝까지 가면은 탱, 여기서부터 시작했다. 예를 들어서 이까지 왔을 때 탱 하면서 얘가 날아가 버린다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그라인더질을 할 때는 제일 약한 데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얘가 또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벌어질 거 아니야. 얇으면서. 그럼 여기서 깨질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럼 여기서도 살짝 먹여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다시 일로 돌아와서 가야죠. 아니면 여기서 절반에서 절반 먹이고 돌려서 이렇게 가든가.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얘 말고는 그렇게 난이도 있는 애는 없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한번 먹이고, 얘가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서 중간에 한번 먹이고 이렇게 먼저 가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살짝 갈아주는 식으로 가고. 자, 하시죠.
끝까지 가요, 끝까지. 끝까지 가. 오케이. 왜냐면 덜 먹인 상태면은 끝이 덜 잘릴 수도 있잖아요. 오케이. 자, 반대로. 자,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깊게 들어가면 깨져요. 살짝만 들어간 다음에 한 번, 두 번 왔다 갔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하세요. 천천히 길만 낸다는 생각으로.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쭉, 이제 쭉 나오세요. 살짝만. 그 깊이로 쭉 나오세요. 그 깊이로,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저 위에서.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깊게 너무 늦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이제 이 끝만 살아면 됐어. 이 끝만 살면은 깊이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이거 할 때는 얇게 들어간 다음에 가는 거예요. 오케이. 네. 오케이. 근데 끝까지 가요, 이런 거는. 반대 돌려가지고 자르세요. 오케이. 얘는 이제 커팅기로 날리고. 그게 더 빠르겠죠. 오케이. 그렇죠.
좋았어. 너무 좋아. 자, 그거는 잠깐. 요거를 이렇게 들고, 잡고 하시던가. 오케이. 오케이, 스톱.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건 나중에. 그건 나중에 뒤집어서. 아니, 이렇게 앞뒤를 뒤집어서. 뒤에서 이렇게 날려주면 되겠죠. 아이, 손 너무 가깝다. 자, 좌우로 이렇게. 그라인더 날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집 가야죠. 발로 밟지 말고. 거기까지. 오케이. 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앞에서 확실히 더 자르고 오세요. 오케이. 그렇죠. 스톱. 오케이. 됐어요. 뭐 끄세요. 요거는 두 손으로 잡고 제끼세요. 오케이. 그런 다음에 갈아내면 되겠죠. 아, 힘들다. 갈리는 데가 날 있는데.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됐어요, 됐어.
됐습니다.